안녕하십니까. 지난번 원격 수업 때 다 미처 하지 못했던 15과 뒷부분 새로 배울 한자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가 책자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총액은 5획입니다. 부수는 멀경 몸입니다. 멀경 몸 빼면 3획이 되겠죠. 자, 책자가 들어간 한자에는 책자가 있습니다. 책자, 아들 자자입니다. 또 책방이 있죠. 책방, 방방자입니다. 그리고 서책이 있습니다. 책서자입니다. 책자는 북, 아들 자자가 붙으면 아들 자자는 명사형 표지입니다. 명사형 표지. 명사형 표지. 명사형 표지라는 건 얘가 붙으면 명사가 되는 거예요. 책 책자만 써놓으면 동사입니다. 책을 만들다, 책을 찢다, 책을 읽다 등등이 되는데 자자를 붙임으로써 얘는 명사다, 그냥 단순히 책을 나타낸다, 이런 것들 있죠. 이거는 기댈 의자입니다. 기댄다 라는 뜻인데 여기다가 아들 자자를 붙이면 기대는 거에 자식이 아니라 이거를 명사로 만들어서 얘는 lean, 이거 한 자만 쓰면 lean, lean, 기대다 라는 뜻인데 자자를 붙이면 CHAIR죠. AIR, chair, 의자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자가 붙으면 명사 앞에 자를 명사로 만들어버린다 라는 겁니다. 책방은 뭐예요? Bookstore, 책을 파는 곳이죠. 서책은 말 그대로 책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책자나 서책이나 같은 의미입니다. 책책자는 옛날에 종이가 없거나 또는 종이가 있었지만 귀하던 시절 대나무를 이렇게 쪼개서, 여기다가 어때요? 글을 쓰죠. 글을 쓴 다음에 이것들이 순서가 헷갈리지 않도록 얘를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묶어 놓은 거예요. 모양이 비슷하시죠? 책책자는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어차피 이렇게 쓰더라도 획수는 5획입니다. 그 다음 글자가 낱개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총획은 10획이고요. 부수는 사람인 변. 왼쪽에 붙으니까 변이라고 했죠? 8획입니다. 낱개자가 들어간 한자에는 그렇죠. 개인, 낱개, 사람인, 그 다음에 개성, 낱개, 성품성, 그 다음에 낱개, 다를별, 개별인데 개인은 뭐죠? 개자에는 요 개자는요, 요 개자하고 통합니다. 요 개자는 요 개자하고 통합니다. 낱개 각각의 라는 뜻인데 숫자를 셀 때도 요것도 쓰고 요것도 쓰거든요. 근데 요거는 사람 숫자를 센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나무가 대죽이죠. 대나무까지로 숫자를 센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개인은 뭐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을 의미하죠. 각각의 한 사람 한 사람. 개성은 그러한 한 사람 한 사람이 지니는 고유한 성질을 개성이라 그러죠. 개별은 뭐예요? 그것도 개별도 하나하나, individual, 그죠? 하나하나 각각의 개인의 라는 뜻이죠. 여기서 요 구들고자가 고 또는 개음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구를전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총액은 18획. 부수는 수레차죠. 수레차 빼면 몇 획이에요? 11획. 자, 구를전자가 들어간 한자에는 뭐가 있죠? 구를전자가 들어간 건 구를전, 바꿀환, 전환, 바꿀환, 또 조울호, 구를전, 조울호와 결합한 호전이 있습니다. 또 옮기리와 결합한 이전이 있죠.
자, 전환은 말 그대로 사물의 방침이나 성질 등이 바뀌는 걸 말하죠. 호전은 상황이 바뀌는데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좋은 쪽으로. 상황이 좋은 쪽으로 바뀌는 걸 호전. 병이나 그런 것들이 호전. 상황이 좋아졌다, 호전됐다, 몸 상태가 호전되었다 라고 할 때 이전은 뭐예요? 옮겨서 굴러가는 거죠. 그렇죠? 뭐 소재나 주소지를 바꾼 겁니다. 뜻을 나타내는 수레차자하고 뒤에 나와 있는 게 오로지 전자거든요. 이게. 자, 오로지 전입니다. Only, 한 군데로 간다는 건데 이게 뭐냐면요. 요 위에 있는 게 요게 뭐냐면 요게 실패입니다. 실패. 실패고 플러스 마디촌자는 손이죠. 실패에다가 실을 감을 때 물레에서 실을 자아내서 뽑아내서 실패에 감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한쪽 방향으로 해야지 뒤죽박죽하면 꼬이죠. 그래서 오로지 하다, 한쪽 방향으로 돌다, 오로지 한 곳으로 돈다 해서 오로지 전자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수레가 굴러가는 걸 말하죠. 한쪽 방향으로 계속 굴러간다 해서 구를 전자입니다. 다음은 대할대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총액은 14획, 부수는 마디촌자죠. 빼면 11획. 자, 대자가 들어간 건 서로 상자와 대할 대자, 서로 상, 대할 때, 상대. 그 다음 말씀화자와 결합한 뭐가 있죠? 대화가 있죠. 대화. 하나, 둘, 셋, 넷. 자, 대화. 말씀화자입니다. 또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죠. 내 뜻과 뭐 한다 그러죠? 반대된다 그러죠? 돌이킬 반. 자, 대자는요. 대자는 요게 풀 무성할 착자입니다. 풀이 무성할 착. 이게 뭐냐면 풀을 건불을 이렇게 돌려서 거기다 불을 붙여서 뭐 하는 거예요? 촛불처럼 만든 거죠. 플러스 마디촌자. 그러니까 마디촌은 손입니다. 손. 손으로 촛불을 들고 횃불을 들고 서로 마주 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하다 라는 뜻이 있는데 상대는 뭐예요? 서로 마주 보는 거죠. 마주 대하, 서로 마주 대하다. 대화는 마주 대하고 이야기하는 거. 마주 보고 이야기하는 거. 반대는 마주 보고 서 있는 거. 그죠? 두 사물이 맞서 있는 상태를 반대라고 합니다.
다음 한자는 사라질 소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총액은 10획입니다. 부수는 물수인데 점이 3개죠? 그래서 삼수, 왼쪽에 붙었죠? 삼수변입니다. 빼면 7획이죠? 자, 사라질 소자가 들어간 한자에는 숨쉴 실자와 결합한 소식이 있습니다. 소식, 또 쓸비자와 결합한 소비가 있습니다. 사라질 소, 쓸비, 소비, 그 다음에 풀해자와 결합한 해소가 있죠. 풀해. 소자가 만들어진 원리를 보면요. 삼수변 물이죠, 물. 물 플러스 요 뒤에 나오는 게 작을 초자입니다. 물이 작아지고 작아지고 작아져서 물이 어떻게 돼요? 수증기 형태가 돼서 사라져버리는 거죠. 그래서 사라진다 라는 뜻입니다. 작아져서 없어지다, 다 빠지다, 약해지다 그러세요. 소식은 뭐예요? 소식이라는 건 새로 생긴 일에 대한 기별이나 안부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소식을 전해라 할 때 이 소식이죠. 그 다음에 소비는 써서 없어지게 하는 거죠. 재화나 시간, 노력 따위를 써서 없어지게 하는 것. 해소는 뭐 궁금증이나 뭐 그런 것들을 풀어서 없애버리는 겁니다. 이게 소자입니다. 그 다음에 다행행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액은 8획. 부수는 뭐예요? 부수는 방패간입니다. 밑에 나와 있는 방패간 빼면 5획. 자, 다행행자가 들어간 건 뭐죠? 다행행의 복복자, 행복. 또 다행이라고 그러죠. 마늘 자자에 다행행, 다행이다. 다행한 일이 많은 것이 다행이죠. 그 다음에 움직일 운자와 결합한 행운. 움직일 운자는 운세라는 뜻도 있죠. 행자는 원래 이렇게 썼거든요.
이게 뭐냐면 죄수가 손을 넣는 착고, 수갑입니다. 수갑. 수갑이고 얘는 뭐예요? 양쪽 벽에다 그 수갑을 고정시키는 거예요. 도망 못 가게. 행운, 행복, 다행이다라는 뜻과 죄수의 수갑이 무슨 상관이냐? 아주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한 흉악범을 잡아서 가둬놨기 때문에 어때요? 불행한 일이 안 생기는 거죠. 다행인 거죠. 그런 의미입니다. 행복은 뭐예요? 복된 운수를 말하죠. 다행은 운수가 좋은 겁니다. 행운은 행복한 운수죠. 럭키. 럭키. 전부 다 이 단어로 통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맺을 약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총액은 9획, 부수는 실사변. 빼면 몇 획이에요? 3획. 뭐 이런 걸 필기체에 보면 막 이걸 쓰라고 하면 여러분들 막 이렇게 놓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쓰는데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부수로 쓸 때는 이렇게 쓰면 됩니다. 맺을 약자가 들어간 건 묶을 속자와 결합한 약속이 있습니다. 약속, 묶을 속. 그 다음 절약할 절, 마디절자와 결합한 절약이 있습니다. 마디절. 그 다음에 맺을 계자와 결합한 계약이 있습니다. 약자는 실사가 묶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얘는 구기작자입니다. 구기, 구기작자인데 작 또는 약이라는 음을 가져오죠. 그래서 실로 단단히 묶다라는 뜻입니다. 맺을 약, 맺은 것은 어때요? 묶을 속, promise, 약속, 묶는 거죠. 이 왜 약속이라고 하냐면 옛날에 그 시간이나 날짜 개념이 없을 때, 자, 우리 세 밤 자고 사냥하러 가자 하고 했을 때 날짜 개념이 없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모인 사람, 약속한 사람들이 그 줄을 가지고 여기다 매듭을 하나, 둘, 세 개를 묶습니다. 그래 놓고 해가 한번 뜨고 지면 하나 풀어요. 해가 또 한 번 지고 나면 또 풀어요. 해가 또 한 번 지고 나면 또 풀어요. 뭐 다 세 번째 풀린 날, 아, 오늘이구나 하고 사냥하러 갑니다. 그 약속이에요. 그 다음에 절약은 약자에는 약속이라는 뜻도 맺다, 묶다, 약속이라는 뜻도 있지만 어때요?
아껴 쓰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절자에도 마디라는 뜻도 있지만 아껴 쓰다. 그래서 절약하다 하면 아껴 쓰다라는 뜻이고, 계약은 뭐예요? 법률상에 두 사람 이상이 법률상으로 어떻게 어떤 것들을 이행하자라고 맺는 게 계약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언제 이 상황이 언제 끝날지 선생님도 잘 모르고 여러분도 잘 모릅니다. 여러분들 하루빨리 이 사태가 진정이 돼서 학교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보면 집에서 온라인 학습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 편하죠, 몸이. 하지만 여러분들이 학교에 나와서 친구들과 그리고 선생님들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배우는 것보다는 훨씬 교육의 질은 떨어질 겁니다. 여러분들 항상 선생님이 강조하죠. 손 잘 씻고 입 잘 헹구고 여러분 개인 위생은 여러분들이 책임지고 잘 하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업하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